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추석 연휴 잘 보내셨죠? 네, 이번 추석 연휴는 가족들과도 같이 함께 어우러진 추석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아주 고속도로가 아주 만원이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누님, 이번 추석 때 연휴 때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애들하고 그냥 밥 먹고.
네, 밥 먹고 또 애들 용돈 주고.
네.
<laughs> 그게 빠지면 안 되잖아, 손주들.
<laughs> 그러면 내 손만 봐요.
예, 네. 근데 이번 연휴 때 또 코로나들이 많이 발생해가지고 어, 오만 몇천 명이 발생했다는데 보통 일이 아닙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요. 다 조심해야 됩니다.
네, 예. 항상 우리 어르신들은 뭐 유출은 가급적 삼가하시고, 네, 유출하시려면 꼭 마스크 쓰시고요.
네.
집에 들어가셔서는 물 아끼지 마시고요.
네.
<laughs> 비눗물로 삼십 초 이상 씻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이번에 모실 분은 어떤 분이신가요?
네. 경남 고성 출신으로 노래 경력이 십 년입니다. 타이틀곡 바람과 구름 같은 인생, 형산강을 부르는 가수입니다. 이상곤 씨 마이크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앉으세요.
네. 마이크 드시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반갑게 인사 한 말씀 하시죠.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 추석 명절 어, 잘 보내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도 그럭저럭 잘 보냈는데요. 저는 바람과 구름 같은 인생 노래로 데뷔를 해서 지금 현재는 형산강이라는 노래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상곤 씨 참 오랜만에 오시네요. 네.
예, 진짜 한 몇 개월 만에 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뭐 전원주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가요 프로를 다녀가신 지가 한 몇 개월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동안 뭐 어디 행사 많이 다녔습니까?
행사라기보다는 거의 행사는 거의 없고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방송 활동을 지금
예.
맞아요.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노래 열심히 홍보해야 여기저기서 많이 불러줘.
그러면요.
네,
예. 뭐니 뭐니 해도 가수는 많이 알리고 홍보를 해야 됩니다.
그럼요. 많은 사람 만나시고.
예.
네.
예.
네. 자, 그러면 첫 곡 한 곡 듣고 나서 얘기 나누자고요.
네, 그렇죠.
예. 포기하지 마. 네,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마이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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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마이크 가지고 와야 돼. 이거 가지고 저 나가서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네.
네, 저기.
앞으로.
네, 이상곤 씨의 첫 곡입니다. 포기하지 마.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아셨죠?
<laughs> 네.
<laughs> 자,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다 포기하지 마. 또 다른 모습이 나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걸. 다 포기하지 마. 또 다른 모습에 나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걸. 너 돌아보지 마. 또 힘든 내 모습 더 먼 곳으로 나 떠나갈 거야. 이제 그 구겨진 생활 속에 지쳐서 모든 걸 그렇게 지나치며 살았어. 그래도 아직은 포기 못해. 너만을 다시금 널 찾아 떠나겠지. 달려간 내 몸을 너에게 안길 거야. 쉽게 지나치지 못하겠지. 조금씩 더 크게 내 이름 부를 거야. 이렇게 더 사랑하는 너를. 워워. 너 돌아보지 마. 또 힘든 내 곳을 더 먼 곳으로 나 떠나갈 거야. 이제 그 구겨진 생활 속에 지쳐서 모든 걸 그렇게 지나치며 살았어. 그래도 아직은 포기 못해. 너만을 다시금 널 찾아 떠나겠지. 달려간 내 몸을 너에게 안길 거야. 쉽게 지나치지 못하겠지. 조금씩 더 크게 내 이름 부를 거야. 이렇게 더 사랑하는 너를. 달려간 내 몸을 너에게 안길 거야. 쉽게 지나치지 못하겠지. 조금씩 더 크게 내 이름 부를 거야. 이렇게 더 사랑하는 너를. 워우워.
네, 포기하지 마였습니다. 네.
네. 포기하지 마는 게 좋아요.
음, 뭐든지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뛰십시오.
어.
네.
예, 그렇게 해야죠.
예.
예.
<laughs> 좀 많이 웃으세요.
<laughs> 예.
많이 웃.
주로 이제 그 우리 이상곤 씨는 일반 가수들이 부르는 노래 타입하고는 전혀 다르게 좋아 노래를 하시는 것 같아.
음. 음.
네, 좀 이제 왜냐면은 다른 가수들하고 똑같은 타입으로 부르게 되면 그건 따라하는 것밖에 안
어. 네.
아,
되니까 예, 좀 다르게 이제
예. 개성이 좀 강해.
내 거로 해야 되겠다.
불러야죠.
예.
네.
뭐 외모부터 시작해서 또 어?
네.
어, 개성이 강해서 어, 많이 좀 홍보가 되면 각종 행사에서 많이 부르실 텐데.
오, 오, 네.
음.
그런데 행사는 사실 요즘에는 행사는 저 바라지도 않아요. 물론 최근에 행사가 들어오긴 들어왔어요.
아이, 코로, 네. 코로나 때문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네, 행사가 없어요. 네, 맞습니다.
많이 없어요.
네, 없어요.
네.
음, 그래요. 아무튼 뭐 방송 활동 열심히 해서 뭐 스타가 돼서 이제 저희 스튜디오를 자주 방문했으면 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laughs> 예.
용기를 가지시고 인생은 별게 아닙니다.
네. 네.
재밌게 즐겁게 살다 가야 되니까 즐겁게
예.
예.
사세요.
예, 예.
네, 네.
어, 뭐 전원주 선생님 만나니까 뭐 반갑기도 하고, 어?
그렇죠.
예.
지금 몇 개월 만에 저 뵙는 거라 저 여기서 그 리허설 할 때도 저 선생님 딱 들어오실 때
예. 예. 어.
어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몇 개월 만에 뵀는지 모를 정도로 느껴지더라고요. 예.
야, 자주 뵈야
네.
예.
어, 정도 들고 또 서로 기억하고.
네.
네.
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laughs>
즐겁게 재밌게 사세요.
예.
예.
네, 네.
뭐 지난번에 왔을 때 누님이 우리 이상곤 씨 중매 좀 해보면 어떨 거냐고 얘기한 적도 기억나네. 예. <laughs>
외로우시죠?
어, 뭐 저는 요즘에는 거의 이제 그런 것을 못 느낄 정도로 계속 일만 하다 보니까 제 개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또 투잡을 하고 계시는구나.
예. 예, 예.
예.
아유.
요즘 어떤 가수들도 거의 다가 투잡, 쓰리잡을 하고 있더라고요.
거의 가수분들이 이제 투잡 쓰리잡을 하는데 거의 대부분 보면 개인 사업을 많이 하시죠.
예.
예.
왜냐면 뭐 코로나로 인해서 행사도 많이 줄어들었고 뭐 부르는 데가 없으니까.
네.
예. 그래서 이제 이일절 가리지 않고 이제 수입원을 찾아야 되잖아요. 예. 좋은 생각이고 좋은 일을 하시는 겁니다.
네.
네. 그래야 되고요. 또 뭐 행사 안 들어온다고 무조건 놀고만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러면요.
네. 일단 뭐니 뭐니 해도 머니를 벌어야 <laughs> 옷도 무대 의상도 만들고.
이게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제가 일을 시작하고부터 그 전에 일 시작하기 전에는 진짜 막막했어요, 저도.
<laughs> 예. 예.
왜냐면 뭐 이것저것 찾아본다고 보았지만 어, 너무 없어서 하다가 이제 저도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제 취업을 해서 지금 일을 계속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오 개월째입니다.
어, 그래야죠.
예.
네. 저도 뭐 할 일만 있으면 쫓아다닙니다.
아, 그러면요.
예.
네, 뭐 가수가 노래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또 엠씨 받으려면 또 엠씨 받아야 되고.
네. 그러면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예. 예.
네.
누님도 때로는 강의도 다니고 또 노래도 하고 그러잖아.
그럼요.
예. 불.
저도 잇몸 가지고 삽니다. <laughs>
<laughs> 부르면 달려가야 돼요.
네.
예. 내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줘야 하잖아.
그러면요.
예. 두 번째 준비한 노래는 형산강.
예, 형산강 노래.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준비해 주세요.
예.
예.
네.
마이크. 어, 예, 마이크, 마이크. 네. 우리 이상곤 씨 보면 개성이 참 강하다.
네.
어, 보통 가수들은 좀 보기도 좀 그런데 이상곤 씨는 좀 개성이 남들보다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네.
예.
아주 그 의지력이 강하신 분인 것 같아요.
예.
네.
네. 자, 그러면 이상곤 씨의 또 타이틀곡이기도 하죠. 형산강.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형산강 해 넘어 노을가에 유유히 흐르는 천년물길 기대고 싶은 형산강의 밤을 오늘도 변함없이 깊음만 가고 못 믿을 세월 못 잊을 사랑 안타까운 청춘만 가네. 형산아 재산아 형산강아 내 청춘은 몇 번이던 남았을까. 또 가을이 오네. 너는 알지 천년을 휘감은 세월 형산강아 말을 해다오 형산강아 말을 해다오. 키보드. 아. 못 믿을 세월 못 잊을 사랑 안타까운 청춘만 가네. 형산아 재산아 형산강아 내 청춘은 몇 번이던 남았을까. 또 가을이 오네. 너는 알지 천년을 휘감은 세월 형산강아 말을 해다오. 형산강아 말을 해다오. 형산강아 말을 해다오. 형산강아 말을 해다오.
네.
<laughs> 예.
형산강. 네. 형산강은 강 이름이죠.
예, 지금 경북 포항에 지금 위치해 있는 형산강이라는 강이 있습니다.
예. 아, 네. 지역 강 이름이네.
예, 예.
어, 여기 고향이 이제 거기 고성이잖아요.
예.
어, 고성에서 가까워요, 형산강이?
아니죠.
어, 포항.
경북 포항이면은 멀죠.
네. 아, 그렇구나.
예.
앉아 계실 때하고 노래 부를 때고 확 틀려. 올라가시면 끼가 나오나 봐요.
제가 그 주변에서 이렇게 끼가 많다는 이야기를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동안에.
오.
예.
음, 어.
노래 부를 때는 어떤 생각을 하세요?
노래 부를 때는 그 노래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딴 생각을 안 해요, 저는.
어,
음, 그러면 안 되죠.
예.
잘못하다간 가사도 잃어버리고 그러기 때문에 어, 가사말을 되새기면서 어, 노래를 이제 감정을 북돋아서 이제 노래를 불러야 네, 노래가 좀 우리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기,
네.
어.
예, 아.
네, 그런 깊은 뜻이 있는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요.
음.
하여튼 뭐 지역의 형산강 대부분이 모르잖아요, 사람들이. 뭐 낙동강, 두만강, 뭐
저는 오늘 처음 들었어요. 예, 형상강.
예, 이 형산강이 경북 포항에 있는 것 자체도 모르, 모르세요, 사람들이.
한강. 예.
예.
형산강이라는 게 이게 우리 사람들한테 많이 이렇게 알려져 있지 않는 강이다 보니까
네.
네.
그것을 이제 아, 그 지역의 형산강을 갖다 이렇게 홍보를 하는데 그 지역에서는 뭐 이게 홍보비 같은 거 안 줍니까?
예. 이상곤 씨가 저 홍보비 좀 받으셔야 되겠는데요.
아니요, 이제 저는 사실 홍보비까지는 저는 바라지는 않습니다.
어.
그런데 이 노래는 사실 그 노래를 작곡하신 작곡가 선생님께서 경북 포항에 계시는 분이세요.
아.
아, 그렇군요.
예.
음.
어.
뭐 노래비도 하나 나중에 형산강에다 하나 만들면 또 하네.
네.
예.
이상곤 씨한테 하나 좀 노래비 해줘야 되겠습니다.
하하하.
네.
네, 뭐 포항 옆에 있는 형산강 입구에다가 그 노랫말 비석을 하나 세워서 어? 홍보 좀 하면 되겠네.
어, 제가 지금 어, 최근에 제가 알은 정보인데 지금 경북 포항에서 형산강 가요제라는 지금 가요제를 척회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 그러면 거기 초대 가수로 가야지 당연히. 연락 없었어요?
그거 이제 지금은 사실 아직까지 연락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작곡가 선생님도 지금 저하고 지금 연락을 많이 못하는 상태입니다.
어, 항상 그 작사나 작곡가, 편곡자들하고는 이제 소수 자주 전화도 하고,
예.
그 왕래를 하셔야 돼.
응? 그래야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럼요.
예.
예. 아, 작곡가도 자기가 부른 노, 만든 곡이니까 많이 알려줘야 좋고, 그래야 뭐 저작권이라도 좀 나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요. 음, 네.
<laughs> 예. 마지막 곡 바람과 구름 같은 인생, 어, 바람과 구름 같은 인생을 부르시기 전에 우리 지역에 있는 모든 분들, 아니면 또 이상곤 씨를 아는 모든 분들의 팬들한테 한 말씀 하시죠.
어, 제 노래 어, 대표곡 바람과 구름 같은 인생을 많이 이렇게 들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제 팬 여러분들, 어, 명절 진짜 가족들과 즐거운 명절을 보내시는지는 제가 뒤늦게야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지만은 앞으로 방송에서 많이 뵙도록 하고 늘 항상 건강하시고 어, 더 이상 이렇게 힘든 시기가 오지 않기를 바라면서 제 노래 바람과 구름 같은 인생 노래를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무대 위로 준비해 주세요.
네, 좋은 말씀이에요.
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이상곤 씨, 아, 개성이 강한 가수죠. 네, 이상곤 씨의 타이틀곡 바람과 구름 같은 인생, 그리고 형산강 많은 애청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마지막 곡 바람과 구름 같은 인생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바람처럼 구름처럼 살아가는 내 인생아, 이리 보고 저리 봐도 그리움만 쌓이네. 허무했던 세월 속에 고달픈 내 인생아, 지난 달려 저 넘어 날린 추억들이 못 견디게 그립구나. 아, 저 바람아 너는 아느냐, 구름 같은 내 인생은. 바람처럼 구름처럼 살아가는 내 인생아, 이리 보고 저리 봐도 그리움만 쌓이네. 허무했던 세월 속에 고달픈 내 인생아, 지난 달려 저 넘어 날린 추억들이 못 견디게 그립구나. 아, 저 바람아 너는 아느냐, 구름 같은 내 인생은. 아, 저 바람아 너는 아느냐, 구름 같은 내 인생은.